주일 오전 예배 끝나고 고등학생들 점심 먹고 전도사님과 제자 교육을 받고 고등학교 네 명, 중학교 한 명 제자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열두 명, 중고등부 어린이 열두 명, 청년 열두 명 목표하고 있습니다. 예수 제자교회가 어린이, 청소년, 청년이 전도 인원이 팔백오십 명입니다. 이 많은 인원들을 돌보는 것이 쉽지 않지만 열두 명 어린이, 중고등부 열두 명, 청년 열두 명을 시작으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고자 합니다. 이 정착이라는 것이, 전도는 쉽게 잘 되는데 정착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닌데 한 사람 한 사람 권면하고 제자 교육하게 하고 이렇게 친교할 수 있도록 시간을 마련해주고 있고요. 작년에 일에 일박 이일 예, 교회에서 탁구도 하고 목욕탕 가서 또 목욕도 하고 하루 자면서 그 프로그램을 한 친구들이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집중적인 투자와 관리가 필요하겠죠. 예, 교회에서 탁구를 배우고 이 두 친구는 탁구 교실을 보내서 탁구를 제법 잘 치고 교회에서 배워서 예배 끝나고 이렇게 의자를 앞으로 밀어서 탁구대가 두 개인데 인원이 많을 때는 탁구대를 두 개를 놓습니다. 예수제자교회 표 내 양을 먹이라 치라. 어? 예수님을 만나고 제자가 됩시다. 이천이십오 년 표.
성령의 역사와 시스터 전도법으로 한국교회를 살리는 예수제자교회, 감리교 스포츠연합회 교회학교 살리기 운동본부. 내 양을 먹이라. 제가 이렇게 시스터 전도법, 학교 전도, 초청잔치, 스포츠 전도, 매월 총출석 예배, 교육선교 이런 것을 적용해야 하는 교회들입니다. 음. 네, 두시 예배 미리온 윤상이, 그리고 준상이, 탁구가 행복을 주고. 음. 야, 준상아, 좀 이따 들어가. 형들하고 한번 겨뤄봐, 자웅을. 준상이 두 달 배웠는데. 준상아, 준상아, 형들하고 한번 겨뤄봐. 너의 실력을 보여줘. 오, 좋아. 랠리 연준다. 십일월에 감리교 어린이 청소년 탁구데이를 하려고 합니다. 어린이 청소년 그냥 재미로 전도목조라는 데이입니다. 오, 채가 문제다. 야, 채가 문제다, 그지? 음. <laughs> 실력의 문제. 오, 좋아. 오, 잘 받았어. 야, 종훈이, 종훈이, 어, <laughs> 고삼입니다. 고이, 고이, 중삼, 저기 고삼. 서울 공부나 취업을 했습니다. 예준이는 비엠더블유 차 고치는 회사에. 요즘 잘 나오고 있는 어린이들. 이천이십오 년 열두 명의 중고등부 학생 제자 세우면 기초가 잡히고 어린이들.
팔백오십 명이 왔는데 교회에 어, 제자를 세워서 다지는 예수님처럼, 그래서 열두 명이 삼십 명, 육십 명, 백 명의 제자로 부서별로 세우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 목표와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열두 제자 집중적으로 함께하고 놀아주고 먹여주고 말씀을 가리키는 예배 끝나고 학생들이 말씀을 배우고 있습니다. 준상아, 들어가. 야, 누가, 누가 좀 들어, 들여보내줘라. 준상이. 준상이 실력 좀 보게. 저기야, 주호야, 얘 좀 늦어봐. 주호가 좀 나왔다가 또 들어가.
아니, 캐치볼하러 가던가 지금.
빨리 주호 나와.
난 있다니까?
탁구가 재밌는데 서로 안 나오려고 하네.
아, 형, 아, 지금 캐치볼하러
아, 시합 할 거야? 응? 야, 시합 할 거야?
아니, 오 분만 하고 갈게요.
그래?
그다음 얘네 막.
응. 오.
후왕 피하지였다.
너무 세게 하려고 하지 마. 아이스크림 사와서 교회 냉장고에 넣고 하나는 이미 먹고. 탁구를 우리 준상이가 초등학교 육 학년 엄청 좋아합니다. 탁구 교실 두 달을 가서 배웠습니다. 채가 안 맞는다. 어? 네. 채를 좀 좋은 거를 몇 개 더 구입해 놔야 하는데. 오, 나이스. 이야, 종훈이 수비 좋아. 오유, 종훈이 살아있네. <laughs>
아, 원세가 써봐야
준상아 잘 봐, 형들 하는 거. 어? 이쪽, 이쪽 형을 봐. 저쪽 형 자세를. 준상아, 준상아, 저쪽 형을 봐. 배웠으니까 제일. 일 년, 일 년 반 배웠어, 저 형을. 만용이 형은. 오, 서브 좋아.
아니, 오늘 어떤 파티
오늘은 과, 뭘 맛있는 거 사 먹는 걸로 해야지. 구월 달에 뭔 파티 할까? 닭강정 파티 할까? 뭐 할까? 응? 피자 파티 할까? 피자와 닭강정 같이 할까? 뭐가 좋을까? 같이? 음, 한 달에 한 번 파티하면서 총출석하고 있습니다.
아, 그, 그, 릴스, 릴스 그렇게 올리는 사람 있잖아.
어, 채를 바꾼 거야?
이러고.
어우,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거 깎아놨네, 이거.
자, 십일월 달에 첫 데이를 한번 해보자. 탁구데이. 어, 시, 십일월. 십일월. 십일월 달에 교회대항, 감리교 교회대항 어린이. 어, 십일월 달에. 어, 아직 정하지는 않았어, 십일월에. 재밌을 것 같지? 다른 교회하고 시합하면? 준상아, 딴 교회하고 시합하면 재밌겠지? 응. 상도 주고. 오, 좋아. 오우. 아싸.
아, 맞네.
야, 만용아 팔 다쳤어.
네?
팔이 왜?
아, 이거 다친 게 아니라 이거 쿨링팩이에요. 시원해지게.
시원하라고? 어.
나도 이거 좋아해.
아, 배드민턴이다, 배드민턴.
근데 작아서 못 입었어 그동안.
오, 좋아. <laughs> 이야, 애누리 없다. <laughs>
진짜 잘했다.
생각보다 아이들이 탁구를 좋아합니다. 여자 어린이 학생들도 좋아하고요. 축구 전도도 좋은데 탁구 전도는 교회에서 해서 말씀도 가리키고 양육하고 좋습니다. 탁구 전도를 열심히 해보기 바랍니다.